어서오세요. 기쁨과 감동이 있는 프랑스자수 공방입니다. 아름다운 취미로 삶의 생기와 힐링을 찾는 아름다운 수 프랑스자수 강사 서민정입니다. 프랑스 자수와의 첫 만남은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 처음 꽃씨를 사서 꽃밭에 물을 줄 때와 같은 마음이었어요. 한 땀 한 땀 내 손 안에서 수놓아질 때마다 어떤 꽃으로 피어날까, 어떤 향기가 날까, 설레이는 마음 가득 담고 정성껏 돌보아 내 손 안에서 꽃을 피워내는 아름다운 과정, 저에게 프랑스 자수가 준 매력이었습니다. 많은 분들께 제가 처음 느꼈던 기쁨과 감동을 함께 나누어 드리고 싶습니다. N잡을 꿈꾸시는 분, 나만의 소소한 취미가 필요하신 분, 지금부터 일억뷰 N잡을 통해 다양한 프랑스 자수의 매력에 빠져보셨으면 합니다.